안녕하세요. 오늘 아, 정말 좀 기묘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상황에 대한 자료들을 가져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본의 한 망가 작가가 오래전에 내놓은 예언 하나 때문에요. 지금 음, 특정 지역 관광 시장이 실제로 좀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소셜미디어 시대의 예언이 현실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뭐 그런 사례 같아요.
그렇죠.
함께 파헤쳐 보시죠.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그 일본 망가 작가 료 타츠키의 이천이십오 년 칠월 대재앙 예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네, 특히 이 예언이 음, 동아시아 관광객들 사이에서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또 일본 현지 반응은 어떤지 여기에 초점을 맞춘 글인데요.
네네.
이 현상의 핵심을 좀 짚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아니, 천구백구십구 년에 나온 망가가 이천이십오 년을 예언했다는 것부터가 흥미로운데요. 그럼 먼저 그 예언 내용부터 좀 자세히 알아볼까요? 료 타츠키라는 작가죠.
맞습니다. 료 타츠키, 천구백구십구 년에 내가 본 미래라는 망가를 냈고요. 이게 또 이천이십일 년에 완전판으로 재출간되면서 다시 화제가 된 거예요.
아, 재출간되면서.
네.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본인이 꾼 꿈을 계속 기록해왔다고 하는데요.
네.
핵심 예언은 뭐냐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오일 일본하고 필리핀 사이 해저에 아주 큰 균열이 생기면서 어, 이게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아시죠?
네, 알죠.
그거에 한 삼 배 규모나 되는 쓰나미가 올 거다. 이런 내용입니다.
삼 배요? 와,
심지어 바다가 끓어오를 것 이런 표현도 있어서 해저 화산 폭발 가능성까지 좀 시사하는 거죠.
무섭네요.
그리고 지목된 진원지 역시 뭐 지질학적으로 보면 상당히 활발한 지역이긴 합니다.
삼 배 규모 쓰나미라니 어, 상상만 해도 좀 그런데요. 근데 이런 예언을 사람들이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건가요? 그 신뢰도에 대한 얘기도 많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왜 이렇게 힘을 얻었냐 하면요. 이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원작에요. 이천십일 년 삼월 대재앙 이런 메모가 발견된 거예요.
아, 그 메모요?
네, 이걸 두고 동일본 대지진을 정확히 예측했다 이런 해석이 막 나오면서죠.
아하.
그 외에도 뭐 천구백구십오 년 고베 지진이라든지 코로나십구 같은 걸 예측했다는 주장들이 막 덧붙여지면서 이 망가가 구십육만 부 이상 팔렸고요.
네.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일본의 바바반가.
구십육만 부의 일본의 바바반가. 와, 파급력이 진짜 대단했네요. 하지만 음, 과학적인 시선에서 보면 분명 한계가 있을 텐데요. 그렇죠?
물론입니다. 당연히 있죠. 대부분 이런 적중 사례라는 게 사건이 터지고 나서야 주목받은 경우가 많고요.
그렇죠. 사후 해석.
네, 내용 자체도 좀 모호해서 어떻게 보면 해석의 여지가 많다 이런 비판도 꾸준히 있고요.
음,
뭐 예측이 틀리거나 연도가 좀 어긋난 경우도 지적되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현재 과학계의 공식 입장은 명확합니다. 특정 시점과 장소의 지진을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렇죠. 과학적 근거는 부족한데, 근데 이게 실제 관광 시장에는 영향을 주고 있다는 점. 이게 이 이야기의 핵심인 것 같아요. 특히 특정 지역에서 그렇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영향이 주로 홍콩, 중국 본토, 대만, 태국 뭐 이런 동아시아 쪽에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어요.
아, 동아시아 쪽.
네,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정보가 확산된 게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고요.
네.
근데 또 흥미로운 건 서구권 관광객들 사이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동요가 적다는 거예요.
아, 그건 왜 그럴까요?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문화적인 배경 차이도 있을 것 같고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나요? 좀 알려주시죠.
예를 들어서요. 홍콩의 한 주요 여행사 더블유더블유피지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서 부활절 연휴 때 일본 여행 예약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급감했다고 밝혔어요.
네. 오십 퍼센트요. 와, 절반이네요.
네, 또 그레이터 베이 항공이라고 있는데 여기는 센다이나 도쿠시마 노선 운행을 줄이면서 이 예언이랑 또 미중 무역 갈등 영향도 같이 언급을 했죠.
아, 복합적이군요.
그렇죠. 여기에 또 홍콩의 일부 풍수 전문가들 있잖아요.
네네.
전통적인 기운의 흐름 같은 것 중시하는 분들.
네.
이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후에는 일본 방문을 좀 자제해라 이렇게 권고하면서 불안감을 좀 더 키운 측면도 있고요.
아, 풍수까지.
네, 심지어는 주일 중국 대사관에서 자국민 대상으로 자연재해 경계령을 내렸는데 이걸 두고 예언 공포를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해석까지 나오기도 했어요.
와, 이게 정말 문화적인 배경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증폭 효과가 딱 결합된 현상이네요.
그럼 일본 정부나 전문가들은 가만히 있진 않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대응하고 있습니까?
네, 당연히 대응에 나섰죠. 일본 내각부에서는 공식적으로 X, 예전 트위터죠.
네.
여기에 현 과학 지식으로는 특정 시점, 장소의 지진 예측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발표하면서 좀 진화에 나섰고요.
미야기현 지사 같은 경우는 이런 비과학적인 소문 때문에 관광에 영향이 가는 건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우려를 표하기도 있고 또 도쿠시마현 지사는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서 방문객 보호 준비를 하고 있다.
네.
이렇게 강조를 했죠. 작가 본인 료타츠키도 독자들한테 너무 예언에 휘둘리지 말고 전문가 의견을 참고하라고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아, 작가 본인까지 나서서. 그런데 이렇게 특정 시장에서는 우려가 큰데, 어, 근데 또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 다른 이야기가 있다고요. 이게 상당히 의외인데요?
네, 바로 그 점이 이 상황을 또 복잡하게 만들어요. 이런 소동 속에서도요. 일본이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역대 최대인 천오십만 명의 외국인 방문객을 유치했어요.
네. 일 분기에요?
오히려 최대라고요?
네, 중국 본토에서도 이백삼십육만 명이나 왔고요. 홍콩에서도 육십사만 명 이상이 방문했거든요.
와.
그러니까 이게 뭘 의미하냐면 예언의 영향을 받는 특정 그룹이나 어떤 심리적인 장벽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전체 관광 시장의 큰 흐름을 바꾸지는 못했다는 거죠.
네. 허, 정말 복잡 미묘하네요. 과학적 근거는 좀 부족한 예언인데 이게 특정 문화권이랑 소셜미디어를 타고 실질적인 경제적 파장까지 일으키고 근데 또 전체 통계는 괜찮고.
결국 이 현상은 뭐 단순한 예언 해프닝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어떤 재난에 대한 잠재적인 불안감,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파급력, 또 특정 문화권의 정보 수용 방식 같은 게 다 맞물려서 실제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보여주는 뭐랄까 흥미로운 사례 연구 같은 거죠.
그렇죠.
정보 그 자체보다도 그 정보가 어떻게 해석되고 퍼져나가느냐가 어쩌면 더 중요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렇네요. 만약에 당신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초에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어요? 아, 이게 과학적 사실과 퍼져나가는 이야기 사이에서 균형 잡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죠. 현재 과학은 특정 시점의 지진 예측은 불가능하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어떨까요? 또 더 나아가서 설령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더라도 이렇게 강한 믿음이나 소문이 사회와 경제 시스템에 실질적인 영향을 미치는 현상, 이런 걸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이해하고 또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야 할까요? 이 질문을 좀 남겨드리면서 오늘 탐구를 마무리할까 합니다.